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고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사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할렐루야 성도님들, 이 아침도 주님의 은혜가 넘치길 축복합니다. 오늘 같이 보실 말씀은 시편 104편입니다. 104편, 오늘은 16절에서 24절까지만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16절, 여호와의 나무가 우택에 흡접함이여 곧 그의 심으신 레바논 백향목이로다.
새들이 그 속에 깃을 들이미어 학은 잣나무로 집을 삼는도다. 높은 산들은 산양을 위함이여 바위는 너구리의 피난처로다. 여호와께서 달로 절기를 삼으심이여 해는 그 지는 것을 알도다. 주께서 흑암을 지어 밤이 되게 하시니 삼림의 모든 짐승이 기어 나오나이다. 젊은 사자가 그 잡을 것을 쫓아 부르짖으며 그 식물을 하나님께 구하다. 해가 돋으면 물러가서 그 굴혈에 눕고 사람은 나와서 노동하며 저녁까지 수고하는도다. 여호와여 주의 하신 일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주께서 지혜로 저희를 다 지으셨으니 주의 부요가 땅에 가득하니이다. 아멘. 오늘 말씀도 어제 말씀과 마찬가지 하나님을 송축하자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 다른 것이 있다면 하나님이 나에게 행하신 일을 통하여 하나님을 바라보고 송축하자는 것보다는 또한 하나님의 성품을 직접적으로 언급하면서 하나님을 송축하자는 말보다는 창조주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것을 지금 어떻게 경영하시는 것을 묵상하면서 거기서 하나님을 향한 송축의 감격을 끌어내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동물의 왕국을 보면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자 하는 마음이 막 샘솟고 있는 것입니다. 산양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고 너구리에 대해서도 막 이야기하고 있고 학, 악어, 사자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것뿐 아니라 나무에 대해서, 채소에 대해서, 산과 바다와 또 각종 풍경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자연에 대해서 오늘 시편의 기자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런 창조물들에 대한 하나님의 손길을 요약했다고 볼 수 있는 구절이 27절, 28절입니다. 이것들이 다 주께서 때를 따라 식물 주시기를 바라나이다. 주께서 주신즉 저희가 취하며 주께서 손을 펴신즉 저희가 좋은 것으로 만족하다가. 자, 여기서 우리는 세상이 생각하는 것과 신앙이 생각하는 것의 차이를 보게 됩니다. 세상은 모든 자연이 알아서 돌아가고 있다라고 생각하죠. 자연 자체에 어떤 밸런스를 잡을 수 있는 기능이 있어 모든 자연의 순환은 자동적으로 일어나는 현상이라고 보는 것이 세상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과학적이라고 표현하죠. 그런데 신앙이라는 것은 그렇게 볼 수 있는 것도 시편의 기자처럼 다시 생각하는 것이 신앙인 것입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 연결되어 있어 하나님으로 인해서 자연이 돌아가고 있고 하나님으로 인해서 만물이 오늘도 살아가고 있다라고 보는 관점인 것입니다. 오늘 시편의 기자가 현대인이 아니라 무식했기 때문에, 과학을 몰랐기 때문에 과학적이지 않은 종교적인 생각을 했다고 생각하십니까? 이성적이지 못한 사고력을 가지고 있어 이런 신앙적인 모습을 보인다 생각하십니까?
오늘 시편의 기자는 분명히 이성적으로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자연의 이치를 보면서 그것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것을 다 깨우쳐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그의 지적 능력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그는 지금의 세상적인 관념으로 자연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자연의 섭리가 하나님의 직접적인 영향권 아래서 돌아가고 있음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자가 그의 먹잇감을 찾는 것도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이고, 또한 산이 있는 것이 사냥을 위해서이고, 풀이 있는 것이 가축을 위한 것이고, 샘물이 있는 것이 골짜기의 짐승을 위해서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지금도 개입하시고 있는 부분이라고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저 무언가가 존재해서 그것을 통해 다른 무엇인가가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무엇인가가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지으셨고 지금도 경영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아주 중요한 컨셉입니다. 우연히 어떻게 자연이 돌아가다 지금의 자연이 밸런스를 찾은 모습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 섭리에서는 늘 무언가는 무언가 다른 것을 위해서 존재하게 되는 목적이 있는 모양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세상의 관점과 매우 다른 관점입니다. 그럼 만물의 영장인 사람을 위해 많은 것이 존재한다고 여길 수 있습니다. 산도 우리를 위하고 바다도 우리를 위하고 동물도 우리를 위하고 식물도 우리를 위하고 자원도 땅도 우리를 위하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은 합당합니다. 하지만 매우 이기적인 생각일 수도 있죠. 신앙 없이 이렇게 생각하기만 한다면 당연히 약탈하고 착취하고 오염시킬 것입니다. 그렇게 해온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것 하나만은 우리가 잊지 않고 생각한다면 우리는 이기적이게 되지 않을 것입니다. 모든 자연물이 다른 무엇인가를 위해 존재한다면 사람은 도대체 누구를 위해 존재하냐 이것이에요. 창조의 순서를 보면 무엇이 무엇을 위해 존재함을 알 수 있습니다. 전날에 창조된 것은 다음날에 창조된 것들과 상관이 있습니다. 하늘이 존재하는 것은 하늘에 둘 광명을 위해서이고, 광명이 존재하는 것은 광명을 양식으로 삼는 식물을 위해서이고, 식물이 존재하는 것은 식물을 기반으로 존재하는 동물을 위해서이고, 이 둘은 마지막 날 창조된 사람을 위해서입니다. 하지만 여섯째 날에 창조된 사람을 끝으로 우리는 일곱째 날 안식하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결국 순서를 보면 사람도 누군가를 위해 창조되었고 그 대상이 결국 하나님이라는 말입니다.
이 모든 자연을 보고 오늘 시편의 기자가 가슴에 벅찬 감동과 기쁨이 채워졌던 것처럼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보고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을 위한 것임을 감격해 해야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기쁨과 안식을 위해 창조된 그의 위대한 자연의 산물이자 그 이상입니다. 그의 호흡으로 만들어진 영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식물을 먹고 동물을 먹고 즐거워하며 우리가 생명을 취하듯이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을 받고 우리의 감사를 받으며 즐거워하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다시 불어넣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자연으로 우리에게 공급하도록 만드셨지만 우리는 하나님께 마음을 드림으로 그분은 우리에게 다시 생명을 공급하시는 것입니다. 모든 자연은 하나님께 드릴 것이 없이 창조되게 만들어졌지만 사람만은 하나님께 드릴 것이 있게 창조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래서 그분을 위해 창조되었고 사실 그분만을 위해 창조되었습니다. 이것 하나만으로도 내가 얼마나 위대한 하나님의 창조물인지 감사할 수 있어야 되고 찬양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찬양과 감사가 하나님의 마음을 채워주는 양식이 됩니다. 34절을 한번 읽어봅니다. 나의 묵상을 가상히 여기시기를 바라나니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리로다. 가상히 여기는 바가 되다, 이 말은 그의 마음을 기뻐하게 하게 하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분이 우리로 배부르게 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무슨 음식을 필요로 하시겠습니까? 하지만 그도 음식을 즐길 수 있듯이 우리의 기쁨의 찬양을 즐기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든 자연으로 즐거움을 얻고 또 우리는 하나님께 즐거움이 된다는 이것이 바로 세상은 알 수 없는 진정한 자연의 이치입니다. 오늘 이것을 깨닫게 되시길 축원합니다. 우리 오늘 기도할 때 우리가 하나님께 뭔가 드릴 게 있다는 것이 얼마나 고마운지 생각하기 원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찬양과 묵상으로 인해 마음이 기뻐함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오늘 하루 우리 주님의 마음을 채우는 삶을 살기로 다짐하고 같이 기도합시다. 찬양과 묵상이 주님이 받으실 영적 제사인 줄로 다시 깨닫고 오늘 이 시간 같이 기도하며 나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 속에 그리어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괴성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찬네. 주님의 높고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네. 십자가에 십자가에 피 흘려 피 흘려 죽으신 주 내 모든 죄를 구속하셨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내 주 예수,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저 천국으로 저 천국으로 날 인도. 우리 마음을 다해 선포하며 나 겸손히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 주를 찬양하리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내 영혼이 찬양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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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양하네. 할렐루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찬양합니다. 주님으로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 내 영혼이 찬양, 내 영혼이 찬양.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 주님의 높고 내 영혼이 찬양하네. 우리의 목소리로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